가자! 오늘 할 컨텐츠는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아, 그럼요.
알고 있습니다.
다 준비가.
이게 사실 노가리로 진짜 몇 시간을 깔 수 있는 컨텐츠가 아닌가. 근데 여러분들 아시지? 방방바인 거 알죠? 여러분? 존나 까더라도 그럴 수 있다. 그냥 방방바로 봐주시면 굉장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방방바로. 자, 오늘 게스트를 소개할게요, 여러분들. 어텐션 불꽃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불꽃님.
와, 아, 반갑습니다. 어텐션 불꽃입니다.
환영합니다.
다음 분은 이번에 사설대회를 여시는 이제 감장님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장님.
아, 안녕하세요. 네, 프리스타일 프로 7년차 뉴비 알레너커입니다.
다음 분은 저희 방 요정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요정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정님.
안녕하세요.
갈게요. 16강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최강팀 월드컵 앵차 한조 폭근대 최교수 상상북조 로루.
뭐야?
잠깐만! <laughs> 여러분들 이거 기사에 나온 사진이라서 그게 없습니다.
음,
초상권이요?
초상권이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누가 반대 의견을 내도 최상로의 커리어를 따라올 팀이 있나.
근데 사실 최상로는 제가 있었으면 조금
음,
그 당시 보면 또 앵차 한조 폭근도 좀 세거든요. 한조 하면 또 프리스타일2 천재 아닙니까?
심리장인.
심리장인, 그리고 수비장인인데, 근데 반대로 또 최 교수도 이 사람 보면은 진짜 공수 다 잘했다고, 진짜 백업 수비가 지렸다고 하는데 사실 한조 대 최 교수의 대결이 아닌가.
저 당시 파포는 덩크되고 미들되고 뭐 3점 되고 킬패에다가 뭐 다 되지 않았나요?
예.
저때 바쿨솔이 너무 사기였다. 솔직히 반박을 할 수 없는 게, 왜냐면 바쿨솔들이 대회에 나가서 상위권을 유지를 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데, 그 바쿨솔 중에서도 좀
한마디로 하면.
맞아요. 그 중에서 짜여진 팀이었죠.
저 팀 제가 알기로 100연승도 했거든요. 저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지금 예.
궁금한 게.
네.
저기 저 앵차 한조 포크님 저 팀 있잖아요.
예.
네.
저기서 앵차님이 누구시죠?
예?
<laughs> 제가 옛날에 기억하고 있는 앵차님이 있어요. 디바우로님 안녕하세요. 거의 이 정도였는데 많이 크셨다.
앵차는 내 설거지였다.
거의 저의 팬 수준 아니었나.
앵차님 상대로 특발이가 영입한 대회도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 상황도 있는데 이 세 명의 개개인 피지컬로는 봤을 땐 저는 솔직히 로루님보다는 저는 포크님이 더 피지컬은 진짜 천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맞아요. 특발이도 발린 적이 있죠.
근데 이게 그냥 개인적인 딱 피지컬로만 봤을 땐 세 보이지만 이제 이 지금 프리스타일 최강팀 월드컵 찾기에서는 그래도 이 최상로 팀의 아성이 너무 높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선택하시고 넘어가시죠.
요정님 어디죠?
저는 최상로 팀이요.
오케이, 불꽃님 어디죠?
저도 최상로죠, 이거는.
네, 감자님 어디시죠?
저도 당연히 최상로 팀에 한 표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최상로로 올리겠습니다. 정규직 앞절 신솔 대 팔박 리버테커 관이.
어.
이거. 제가 이걸 이제 회의를 할 때도, 진짜 악조 신소율은 알겠는데, 빅 맨 누구 넣어야 되나.
적배 대 정규직.
근데 제가 노블 디코를 쫓아가가지고, 그때 편집자님, 위저님이 딱 계셔서 제가 물어봤어요.
<laughs>
근데 위저님도 게임 많이 한 건 이렇게 노블 오래 계신 건 아니지만 제가 물어봤더니 이제 갑자기 이거는 노블 회의를 통해 가지고 투표를 해가지고 정해야 된다. 이제 왜냐고 물어봤더니 이 두 사람한테 이제 술자리 안주가 될 수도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아마 둘 다 노리고 있을 거다. 그런 얘기를 듣고서 제가 이제 투표를 받아서 이제 그걸 제가 전달을 받았는데 정규직님이 이기셨다.
오. 근데 저도 정규직님이 맞다고 봐요.
악절 신술 대 비근
왜냐면 대회를 나오시지 않았나요? 이 팀으로? 네.
저는 이 팀이랑 대회 우승전 했어요, 저는.
네. 아, 근데 이 오른쪽 팀이 너무 센데요?
리머테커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캡틴님이십니다.
캡틴님.
악노구링. 근데 이 당시 팔박은 진짜 파포의 그 끝을 보여줬어. 센세이션이다. 센세이션 그 자체. 진짜 보불이 뭔지 보여줬던 유저예요. 제가 만나봐서 아는데, 이 당시 팔박 하면 진짜 사람들이 블락 지린다. 리바운드 게임이 안 나왔어. 그냥 뭐든 다 block하고 다케 잡는 걸로 끝났. 악절, 저 예전에 악절 팀으로도 악절, 그리고 휴일 아니면 뭐 월퍼 데리고도 팔박을 했었는데 힘들었어 진짜로. 그래서 저는 팔박 리머테커가 더 잘했다.
팔방님이나 관이 이제는 유명한 건 알겠어요. 근데 저 가운데 림 어태커가 유명했냐?
림 어태커? 솔직히 말하자 그때 그 당시 리머테커 특발 설거지였어.
근데 그거 맞아요. 리머테커님이 공격이 센 건 아니었어요. 아니, 그때 대회 보셨던 감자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뭐 복천님이 특발님이 많이 말해주셔서 똑같은데 이 팔박 자체를 제가 여기서 사실 가장 잘한다고 봐도 무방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 당시 팔박 관이는 진짜 거의 센세이션 그냥 완전 푸트계의 역사를 휘둘러도 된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잘했습니다. 근데 살짝 그 틈이 있어요. 내가 했던 틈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데, 아니 그리고 이 팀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관희님이 이때 당시에도 멘탈이 진짜 개쓰레기였어요.
역사까지 조금.
팔박이 뭐 하나 실수한다? 그러면 바로 쌍욕 받고 눈 하나 깜짝 안 해요. 멘탈이 그냥 이제 우리가 골 먹으면 뭐 다른 거 하느라고 캐릭터를 가만히 냅둘 때도 있잖아요. 이 팔꿈치 박스는 그런 거조차도 용납을 못해요. 캐릭터를 가만히 냅두면 텐션이 떨어진다고 캐릭터를 계속 움직이라고 하는 이 빅 맨으로만 따지고 볼 때 이 정규직 팔박을 딱 봤을 때는 일단 빅 맨에서는 팔박이 압도적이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laughs> 자, 이거 비교를 해볼게요. 제 입장에서 관이 대 악절.
네.
뭐 센스, 뭐 삥삥. 신솔 대 리머테커? 신솔 조금 이겨. 정규직 대 팔박? 예.
<laughs>
여러분들 프리스타일2 이제 인터밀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터밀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옷 좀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바지.
이것 팀 얘기할게요.
지금 여기 화조풍월 대 하쿠 트랩 하쿠 용화. 감자국님은 저기 트랩 하쿠 용화 대신에도 게임 저기 껴서 몇 번 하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아, 그럼요. 제가 이제 통통 테레비 2기라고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저 이 화저풍월 미나토자키 하팀을 vs 트랩하쿠 용화가 아닌 트랩하쿠 감자 들어봤을 때 일단
저도 한마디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제 중요한 게 이 빅들은 알 거예요. 만나면 긴장을 하냐? 트랩? 뭐 긴장 안 하지만 뭐 그래도 좀 해볼까? 근데 하쿠 포가드 상태에서는 뭐 워낙 잘하니까 뭐 룡화는 전 누군지 모르겠지만 잘한다 하더라고요. 뭐 당연히 그랬겠죠. 화조풍월 바쿨파로 유명했죠. 그래서 아, 불 집중해야겠다. 야토자키 다케 빨라가지고 우리 포가들 집중해야겠다. 갑자기 하! 뭐야 이 새끼? 뭐야 이거?
갑자기 이게
갑자기 무한도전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 아, 이런 건 이제 16강에서는 빨리빨리 쳐내야 돼요 그냥. 이런 근본 없는 포가들은 근본이 없어요 근본이.
트랩 파쿠 룡화로 가겠습니다. 자, 다음 내자 포노반 중부대표 대 청발 학살 갈다.
아!
내가 먼저 말해도 되나? 복천님도 센터죠?
네, 저도 센터죠.
저도 센터죠. 자, 그리고 우리 불꽃님도 센터였었죠. 자, 우리 센터들한테 내가 잡아란 모르는 새끼가 욕을 해도 안 되는 새끼예요.
아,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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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모르는 새끼가, 그러니까 처음 보는 새끼가 내가 잡아 욕해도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아, 맞지, 맞지, 맞지.
프리스타일 2를 할 줄 모르는데도 내가 잡아 욕하는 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롤로 비유를 하자면 페이커가 게임에 이제 상향 평준화를 시켰죠. 모든 사람들 유저를 플레이를 지켜보게 해가지고 지금 풋으로 따지면 페이커예요. 빅들이 저 사람의 무빙, 저 사람의 이 리바운드 그 무빙과 저 사람의 정점, 궤도 보는 법을 그냥 맨날 다시 보기를 보면서 저 새끼는 어떻게 하면 저렇게 리바를 잡지? 저 새끼는 왜 저렇게 하자면서 연구했던.
저는 노블 크루분들 이거 잘하는 빅들 많죠. 근데 하나 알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죠, 그 당시, 예.
너무 이렇게 내잡을 이렇게 띄워주는 것 같은데 저때 당시에 그 논패 버그가 있었어요.
아, 아,
노블의 그 국룰이었거든요. 암시적인.
아,
좀 그 빨을 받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아, 맞네요. 생각해보니까 중이라고 하죠. 전술. 튀김 무브로 그 6시 가는 걸.
아,
예, 예, 맞아요.
그거를 굳이 포가가 안 주고 센터를 준 다음에 센터가 논패로 주더라고요, 그거를.
<laughs>
근데 여기서 저 중부대표. 또 중부대표를 잘 모르시는 슈가분들이 많아요. 노블 하면 생각나는 슈가, 듀현, 찬울, 지금 있는 신소율님 이렇게 있는데 중부대표 누구지? 할 수 있는데 저때 당시 저 중부대표님의 대회 커리어가 승률이 77%가 넘는다.
오,
내가 잡아가 저 당시 평립이 8점대였어요.
오씨.
그러면 이제 도대체 그의 팀의 슈초이스는 얼마나 병신이길래 8점대가 나왔나. 그 슈초이스의 첫 번째가 누구죠? 당연히 중부대표겠죠. 슈팅가드니까.
아, 중부대표, 오케이.
얼마나 못 쐈으면은 평립이 8점대일까. 내가 잡아가 아니고 그 당시 특발이랑 비교를 했다면?
아, 평립 10 나왔어.
과연 이
아.
평립 10 나왔어.
중부 대표가 아니었지 않았을까. 중부 사원쯤 됐지 않을까 싶어요.
원맨.
좀 원료치기가 있다. 자, 이제 어텐션 크루 크루장으로 한마디 하겠습니다. 졌어요.
<laughs>
이게 방법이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여기,
예.
잡아!
내가 나와라, 가자.
오케이.
예.
다음,
오.
아!
어?
슈퍼맨 의동관 섀도우 대
관이가 둘이
아니 이거.
관이.
붙었는데?
관이네, 관이.
동관이 형은 세 개가 나오네요.
관이네, 관이.
선택하도록 하죠. 전 내존반.
저도 내조방.
저도 예전
저도 내존반을 선택하겠습니다.
내존반 가겠습니다.
입니다. 자꾸.
다음.
16강은 쉽네.
논란 바퀴 욱다케 대 특발로크죠.
<laughs>
아이씨.
대회에서 지지 않으셨나요, 특발님?
아, 그때는 이제 월퍼 포베였잖아요.
아, 월퍼법이었다.
아.
월포 포베면은 그렇네요.
예, 그렇네요.
좀 뭔가 중구난방하네요. 레이업 올리지 않나, 무슨 뭐 리바 뛰려다가 3점 먹히질 않나.
끄자. 끄자.
맞죠, 특발님?
예.
아, 예, 저도 잘합니다. 자, 근데 이 특발루크 지하의 문제점이 뭐냐? 이 어웨이라는 전술이 결국 3명 다 의견이 일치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기만의 어웨이 프라이드가 살짝씩 다들 있어요.
<laughs>
아!
복천이는 저 당시 없었는데 점점 생기겠지. 복천이도 이제 계속 어웨이를 하니까. 근데 이제 준하 형의 프라이드가 상상 초월로 강한 이제 팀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공격은 약간 준하 형한테 무조건 맞춰줘야 되는 팀인데, 또 이제 루꾸님 같은 경우는 이제 스크린이 0.1 나노밀리미터, 0.1 나노밀리미터라도 불편하면은 아, 무빙이 제대로 안 나와요. 그래서 그
아, 특별히 좋아 죽으시는데, 지금.
0.1 어깨 각도와 그 겨드랑이 겨털마저도 맞춰줘야 돼요. 그 각도에 딱 걸릴 수 있게끔. 아, 이제 센터들은 아주 피지컬이 올리기 좋습니다.
진짜 16강 조합에서 가장 어렵다고 생각이 드는 게 특히 논란 이 욱다케님 자체가 굉장히 다 피지컬이 있는 분들이죠. 물론 저 호가 차이는 솔직히 즈아 형한테 좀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아, 그죠. 저기는 개개인 피지컬 좋죠. 아, 어웨이 기준으로는 준하형이 넘사벽이긴 하지만 이 대인 수비, 솔직히 웅란이 뭐 대인 수비 말고 할 게 있습니까 지금? 저 조합에서?
그렇죠.
대인 수비는 웅란이 훨씬 좋아요 지금 입장에서는. 근데 논란과 특발과 같다? 아, 이거는 솔직히 특발이가 약간 좀 방송에서 약간 좀 광대 역할이긴 한데 만나본 빅들은 알아요. 이 좀 잘한다는 거를. 근데 이제 역박 같은 거 느껴보면 알거든요.
아.
잘하는 빅들은 아, 특발 다들 잘한다요. 근데 이제 논란. 그냥 센터님들 리타하는데 가서 비비나 진짜로? 어? 매동이나 처할 것이지 말이야. 불펄 차면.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 특발로 합시다. 예, 이렇게 일단 16강이네.
예, 특발, 특발, 특발.
이것도 그러면
레리 특혜 수석 대 임팡시? 아, 이렇게 나온다고?
이거 재밌다.
이것도 대회 그거 아닌가요?
저희 특발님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예.
레리버드님 만난 게 유튜브에 많더라고요. 눈물 자주 흘리시던데.
아, 예.
지금 이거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혹시 임팡 씨를 만난 적이 있으신가요?
아, 저도 임팡시 많이 만났죠.
많이
근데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예,
졌죠. 많이 만났어가 아니고.
<laughs>
<laughs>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어느 팀이 더 막 이랬나?
투빅불을 어차피 센터가 해야 돼. 어차피 센터가 해야 되는데 내가 못해서 진 거야. 근데 저 레리버 특혜 수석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센터가. 그래서 덜 빡쳐요.
자, 그리고 한마디만 하자면 임팡시 저 시절 있죠? 어웨이 승률이 거짓말 안 치고 95% 될 거예요 아마.
아.
지금
<laughs>
아니 이거 말씀해 주셔. 알레노커님 저대이 8강에서 지셨잖아요 저희한테.
<laughs>
말씀 좀 해주시죠.
아니, 저 일부러 조용히 가만히 있었는데 왜 굳이 꺼내가지고 얘기를 하시는지.
아무것도 못하고 지셨는데. 아, 그러신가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만히 있겠습니다. 자,
아, 근데 저는 이거 보여준 거 있어서 저도 임팡시.
팔꿈치 안 들어줍니다.
저도 임팡시로
임팡 씨로.
대회 결승전에서 딱 보셨지 않습니까?
저도 임팡시 하겠습니다.
아, 멋있네요, 알레노커님. 8강에서 만나. 뭐야, 또 나오네?
아니 왜 아니, 이상한 게 이거 인터밀란하고 동관이 왜 이렇게 많이 출연을 하죠?
아, 자, 다시 한 번만, 제가 다시 한 번 말씀드릴게요.
저기도 신모
전유진장 스포들 사이에서 그래도 제 수비 좀 잘하지 않나? 앙선출. 저 사람 옛날에 블락으로 유명했었는데 갑자기 안여사?
<laughs>
<laughs>
뭐 하자는 플레이야 도대체 이게.
왜, 앉아서 왜 안 되죠?
지금 포지션으로 따지면 이 특발, 루크의 이제 포가가 이제 살짝 치즈버거 느낌이라
아!
아,
생각하면 돼요.
아니, 내 말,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예.
그 정도까지 아니야.
아니, 솔직히 막말로 제 포가라도 만나도 긴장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아, 저도 닭 좌하겠습니다.
아직은 16강은 쉽네. 좀 의견이 다 똑같네.
네, 저도 축구팀으로 가겠습니다.
그치, 그치.
이제부터 쟁쟁한 8강 시작할게요.
이거 좀 우리끼리 좀 싸워야 된다고.
아!
아,
아!
미안한데 난 진짜 자신 있어. 최상로가 나를 못 만나서 지금 이렇게 뜬 거지. 나를 만나. 아, 나 여기까지 말할게.
아, 저기는 진짜 못 이기는 팀이야, 그 당시.
아,
특발님네가 왜 안 되냐면, 만약 15년도에 사설대회랑 뭐 invitational 대회가 한 100개 있다 치자? 진짜 100개 다 우승했을 거예요. 다만 특발 루크 지하? 사설대회 한 4번 있었죠? 뭐 한 번 우승했죠, 겨우. 하지만 저 당시 최상로 임팩트는 100번 했으면 진짜 100번 다 우승했을 거예요. 결승전을 위해서라도 최상로를 보낼 수밖에 없어요, 특발님. 아시겠어요?
최상로 팀이 훨씬 팀적으로 좀 더 완벽하지 않나
아, 그렇죠.
저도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저 왼쪽 팀 특발 루크 지하는 아직도 서로 따로 놀아요. 뭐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발언권이 없어요.
그게 문제예요, 특발님.
이게 문제인 겁니다.
<laughs>
캡틴이 공격 못하잖아? 우리는 그냥 바로 돌파해요, 그냥 동관이.
그냥 달리죠?
스탑 무빙 바로 해주고 그냥 그따구로 하면 우리 게임 그렇게 우리 그래도 게임 안 한다. 이런 거 준항이 한 3스틸 당하잖아? 그냥 덩크 박아버리는 거예요.
저는 오른쪽.
저는 오른쪽 볼게요.
저도 하겠습니다.
저도 오른쪽이요.
저도 최상로 팀 하겠습니다.
다음 축구팀 대 8바.
저 당시 저 세 명이 잘하긴 했는데 대회에서 보여준 게 하나도 없어요.
사실 저 파리 생제르맹이 접니다.
<laughs>
<laughs>
오!
오!
축구팀은 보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대회 커리어상
아이,
네,
8바.
생각 안 합니다.
대회 커리어가 있으니까.
커리어도 그렇고.
전 8바.
예, 저도 그냥 축구팀 보내줄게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그냥.
네, 우리 우승을 못했어.
저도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우승이 제일 중요해. 뭐 조카 그냥 공방 잘하는 거 없어, 씨발.
<laughs> 네, 오른쪽 가겠습니다.
아, 아쉬웠다.
다음 내존반 대 임팡씨.
아!
오.
이건
이건 벌써 답이 나왔습니다.
저도 근데 답이 나왔어요.
아, 말해보세요 일단.
무조건 닭 좌예요, 이거.
<laughs>
정말로 닭 좌입니다.
아, 이유가 뭐죠?
어쩔 수 없어요. 시스템상으로 어쩔 수가 없는 구도예요. 공격이 일단 너무 유리하고 이 당시에 그리고 포드님이 컨터로 그렇게 블락을 못 친 것도 아니에요. 개개인의 피지컬은 충분히 뛰어난 상황이지만 시스템적으로 이 내존반 팀을 막을 수가 없었다. 게다가 팝이다? 어떡할 거예요? 그거. 팝이 맞고 센터가 쉐입을 보는 수비? 그거 이미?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시스템적으로 내존반 팀이 훨씬 유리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근데 이게 진짜 아쉬운 게 두 팀이 게임하는 시기가 같지 않았어요. 만약에 같은 시기에 했다면
아, 그러면 무조건 이깁니다. 왜냐? 제가 내존반,
에이.
<laughs>
아니, 제가 내존반 존나 잘 막아요, 진짜로.
담당 1등이라고 1등 했는데.
에이. 아, 저 내존반.
내존반.
아, 이거 뭐 지금, 아, 이거 방송 제대로 안 하시네, 특발님 이거? 저 오른쪽이요.
저도 왼쪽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컷! 왼쪽 가겠습니다.
아.
<laughs> 다음 트랩파크 룡화 대 내잡 손오반 중부대표.
아!
아, 이거는 내 잡이요.
<laughs>
아, 이건 빡세다.
아, 이거 내 답이야.
말도 안 돼요. 그냥 내 잡이에요.
아, 근데 하쿠님 하면 포가의 대가 아닙니까? 오에이 포가의 대가.
아니, 내가 잡아 트랩인 거부터 끝났습니다, 이미.
근데 손오반? 손오반 푸가도,
손오반이 지렸죠.
근데 이 노블 팀은 어떤 팀을 상대로 하도 압도를 할 수 있는 피지컬을 가진 그런 팀이라고 생각을 해서 솔직히 저는 두 팀 누구를 선택해야 할지 잘 모르겠네요.
이거는 시대를 얘기하면 안 돼요. 왜냐면 시대가 다르다고 뭐 누가 잘하는 못하는 게 아니고 그냥 그 당시만 봐야 돼요. 무조건 저 세 명 다. 자, 해볼게요. 중부대표 룡화. 아, 솔직히 반반으로 칠게요. 모르겠어요, 저는. 손오반 하쿠. 좋아요. 손오반이 좀 더 못한다 칩시다. 하쿠님이 워낙 게임도 많이 했고. 6대4 줍시다. 자, 내가 잡아와 트랩입니다. 자, 이거는 뭐 거의 뭐 많이 쳐줘야 8.9대 한 1.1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수학적으로 룡화와 중부대표가 5대5예요. 하쿠와 손오반이 6대4로 이겼습니다.
수학적이야. 이게 수학적.
이야, 근데 갑자기 내가 잡아와 트랩.
저는 저 트랩님의 저때 당시 위상이 어느 정도 되는지 잘 모르거든요.
저도 몰라요.
저때 트랩의 위상은 그냥 딱 그거였어요.
<laughs>
블락 졸라 못 치고 립 잘 못 잡고 립 5대5 가져가고 패스만 잘 주는 센터.
뭐야?
말 그대로 함정이네요.
<clears throat> 방방바 해주세요. 그 당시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laughs>
그냥 스크린 싸게였네. 뭐야.
뭐야, 그냥 겨드랑이만 벌리고 있던 사람 아니에요? 그 거시기 가리고 이렇게.
고추만 잡은 거죠, 고추만. 예.
네요.
저 신발 보이시나요, 여러분? 지금이야 뭐 눈에 띄겠지만 저 신발이 딱 3명 있는 푸트에 저 월계관이랑 지금이야 뭐 넘쳐났는데 저 당시엔 딱 3명 있는 신발이었어요.
네, 보여요.
저거 보면은 지고 들어가요, 게임이 그냥.
네, 너무 넘사벽 차이네요, 이거.
이거는 뭐 내가 잡아 빅 차이가 좀 나네요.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나 왼쪽.
전 내가 잡아 하겠습니다.
저도 내가 잡아 할게요, 특발님.
저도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저는 왼쪽 하겠습니다.
<laughs>
<clears throat>
아니 뭐 테크닉은 요즘도 일어나요?
아, 오른쪽. 예? 무슨 소리예요? 저 진짜 왼쪽 좋아서 한 건데.
테크닉은 빨리 방금 말실수하신 거예요. 좋아서 했는데 뭐 좋아하는 팀 하면은 뭐 합니까? 잘하는 팀을 해야지.
아니, 저 잘한 팀 한 거예요. 네, 다음.
그렇네.
팔박 리머테커 관이 대 내잡 손오반 중부대표.
아이씨.
아, 무슨 리머테크가 4강이야, 씨발.
캐티님.
이거 방송 렉 버그 걸렸네.
아니, 아까는 좀 빅 차이가 났다면 이번엔 그냥 무지성 스코어 차이예요, 이거.
아니, 스코어 차이 봐. 사실 저 당시도 저랑 같은 크루였거든요. 리머테커랑 인터밀란이랑. 근데 가끔씩 이제 비밀인데 리머테커가 게임하자 하면은 팀 서로 팀 있다 했거든요.
아! 자, 오른쪽 가겠습니다. 자, 다음. 내존반 포든 관이 대 최상로.
아,
오, 아이소도 아이소. 이거 볼만합니다, 이거.
아니, 최상로가
팀들.
선수들 핑이랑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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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넘사벽이네. 근데 내존반 포든 관이는 온라인 대밖에 우승 못했어요. 이 사설대회밖에.
아, 그럼.
사설대회 3번인가밖에 우승 못했는데 2번인가.
그건 맞긴 하네요. 맞는데.
근데 최근 상상백조 로르는 그 당시 사설대가 안 열려서 그렇지 아마 사설대도 열렸으면 그냥 다 그거야. 그리고 심지어 90연승도 했고.
백연승으로 알고 있는데.
90연승.
졌어 그때 블랙 아이솔한테.
최 교수를 아는 사람이면 반박 불가라고 하시네요.
그 로르 다케 어느 정도냐면 우리 팀이 발리잖아요? 발린과 동시에 우리 다시 내 손에 공이 있습니다.
수비 준비해야 돼.
다케 패스로. 관점을 재미로 좀 가져가 볼까? 저 세 명이 역대급 노잼 멤버거든요, 최상로가.
아, 그거 인정합니다.
아, 좀 깨.
뭔 뜻이에요? 이거 뭔 뜻이에요, 이게?
10인정.
아, 그러니까 이 저 새끼들은 기계 같은 새끼들이요. 기계 같은 새끼들.
10인정. 나 이거 이렇게 한다? 어.
어, 어, 오케이, 좋아, 그래.
오케이. 나이스.
사실 우리 관이 같은 경우는 참 개 같은 매력이 있어요.
그거 왜 올리냐고.
하나 해와 동만아 물어 물어 하면 이제
그렇지 않나요?
개같이 물러가가지고.
무는
<laughs>
개같이 물러가는 또 이제 그런 매력이 있기 때문에.
관이 대 로루 어떻게 보시나요?
아, 압승까지는 아닌데 6대4
좀 비교 대 4 정도.
내존반 대 상상빅조,
아, 네, 저도 5대5라고 생각이 돼요.
5대5? 이건 5대5야. 왜냐면 내전반이 공격은 진짜 야무지거든. 이게 5대5야 이거는. 얘도 쟤도 잘했어, 상상미쳐도.
최교수 대 포든.
아, 이게 최교수야.
그 빅 맨 포지션이 아님에도 빅 맨이 할 수 있는 걸 다 했어.
그지. 그러면서 공격도 했어요. 턴업해로 공격도 했어. 근데 포든 공격까지 해요? 그냥 수비 싸게야, 슛 싸게.
저도 오른쪽 하겠습니다.
아, 저도 오른쪽이요.
네, 오른쪽이 되는 것 같네요, 이거는.
네.
오케이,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대망의.
아, 결승전이네요. 최교수 대 내잡팀.
진짜 결승전이에요, 이게. 저대의 결승전이에요. 이때 3대2로 이깁니다. 3대2로. 최상로가.
이때 그 월드 클래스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이것도 좀 어렵다.
아, 너무 어렵네.
근데 이거는 근데 결과가 있어서
아, 결과가 근데 최상로가 이기긴 하지.
커리어가 있어서.
사진이 말해주잖아, 사진이. 솔직히 저는 이 당시 게임 안 해가지고 족뱅 치던 시절이어가지고 군대에서 최상로는 전 만나본 적이 없어요. 이제 내가 잡아랑 손오반 중무대 만나본 적이 있거든요. 내가 잡아 형이 의외로 불뱅이거든요.
청국장 머리는 왼쪽, 가슴은 내장.
아, 그지. 딱 그거야. 이성적으로는 무조건 최상로인데 뭔가 내 안에 이 끓는 뭐가 있어요. 이
선택하시죠.
저는 최상로예요.
저는 최상로 왼쪽 하겠습니다, 저도.
저도 최상로.
전 오른쪽 낭만으로 가겠습니다.
이거 결승전에 시청자 투표도 받는 거 어때요?
시청자 투표요? 아, 좋습니다. 우승 투표 진행하겠습니다. 최상로가 75%로 예, 최상로 팀이 우승을 하게 됩니다.
예,
아, 내가 우승인데?
아.
1대 껴라.
아! <laughs>